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육십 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편안한 환경에서 능률이 증가하는 날입니다. 불편한 마음이나 불편함은 작업의 효율성을 저하시킬 수 있으니 신경 써야 합니다. 금전운은 한 분야에만 집중하는 것보다는 다양한 분야에 투자하는 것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변화와 학습이 필요한 시기이니 다른 방식이나 번호 선택도 고려해보세요. 다양한 선택이 행운을 가져올 수 있어요. 애정운은 당신의 사랑이 점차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기쁨으로 가득한 하루입니다. 이제는 평소에 원하던 사람과의 만남으로 설레임이 가득할 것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자신을 발전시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특별한 이유 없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일에 대한 불만 없이 만족스러운 자세를 유지하고 있고 긴장이나 불안함도 느끼지 않을 거예요. 일상의 지루함을 벗어나기 위해 도전적인 일에 도전해보세요. 금전운은 오늘은 수입과 지출에 큰 문제가 없지만 보증이나 보험 등의 권유를 받을 경우 적절히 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을 원망하지 않고 사람을 탓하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애정운은 이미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서로에 대한 신뢰와 이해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이런 때에는 상대방에게 더 많은 관심과 배려를 보여줌으로써 연애를 풍성하게 이끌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시작이 다소 힘들 수 있지만 끝나는 부분에서는 화려하게 마무리 짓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일에는 과정과 순서가 있으며 성급하게 일을 시작하려고 하면 오히려 문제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금전운이 높은 하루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투자나 재물 관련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관심 있던 투자처에 대해 결정을 내리는 것이 행운을 더욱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과장된 태도는 오히려 거부감을 일으킬 수 있으니 자연스럽고 솔직한 자신을 보여주는 게 중요해요. 생각을 내려놓고 진심을 다해 사랑을 표현하면 더욱 깊은 연결을 형성할 수 있을 거예요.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일에 몰두하고 있었다면 오늘은 기분 전환이 필요한 날일 것입니다. 특히 초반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나 일관된 태도로 꾸준히 노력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일상에서의 스트레스로 복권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은 자주 있는 일이죠. 그러나 재무적인 부분에서 큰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작은 금액으로 적은 투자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처음 연애를 시작한 경우 서로에 대한 호기심을 충족시키며 무난하게 만날 수 있는 하루입니다. 하지만 사랑은 변화할 수 있으므로 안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어려웠던 문제들이 해결되는 기미를 보일 것 같아요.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선배나 상사의 조언을 귀 기울여 듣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금전운은 금전운이 아주 좋은 날이에요. 냉철한 판단력과 함께 행운도 높아 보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움직이세요. 소신을 잃지 않는 한 크게 실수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두 사람은 서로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계속해서 사랑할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노력이 사랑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전체적으로 상승하는 기분이에요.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를 앞으로도 유지하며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큰 장애 없이 계속 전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금전운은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냉철한 판단력이 함께한다면 큰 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평소에 가졌던 소신을 가지고 단호한 결정이 필요한 날입니다. 애정운은 상대방의 숨겨진 매력을 발견하면 상당히 행복하고 아름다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모든 것이 보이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평범하지만 특별한 기운이 느껴지는 날이에요. 초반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깔끔한 마무리를 했다면 칭찬을 받을 거예요. 결과가 좋아서 주변으로부터 격려와 칭찬을 받게 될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하루로 충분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 수입 외에도 부가적인 수입이 생길 수 있는 시기이니 다른 투자나 매물 탐색도 고려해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애정운이 높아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 만남의 기회가 주어지면 소홀히 여기지 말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자신을 계속해서 발전시키지 않으면 진정한 사랑을 찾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초반에는 일의 해결이 어려울 수 있지만 결과는 나쁘지 않을 거예요. 그래도 끈기 있는 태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자신의 의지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좌절하거나 포기하는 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 금전운은 과거의 방식에만 집착하지 말고 새로운 시각으로 접근해보세요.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을 알아보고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처 알지 못한 이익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어요. 애정운은 당신의 사랑은 이미 정점에 이르렀어요. 만약 적절한 나이라면 결혼을 고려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조건이나 성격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사랑이 있다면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지 않을 거예요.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좋은 일과 나쁜 일이 번갈아 일어나는 날입니다. 상황이 계속해서 변화하므로 유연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일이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아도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마음을 가다듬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로또 복권을 구입할 때에도 자신의 운을 믿고 새로운 방식으로 번호를 선택해보세요. 다른 방법으로 번호를 골라보는 것이 행운을 더욱 끌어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정운은 가벼운 이벤트를 계획해보세요. 예를 들어 가까운 여행을 떠나거나 상대방에게 당신이 즐겨하는 활동을 함께하자고 제안해보세요. 이를 통해 상대방과의 유대감이 더 깊어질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주변에 호재가 가득한 날이네요. 그저 가만히 앉아 있어도 좋은 기운이 가득한데요. 하지만 오늘은 이 기쁨을 놓치지 않고 생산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어요. 금전운은 당신의 노력과 성실함이 결실을 맺을 시간입니다. 최선을 다하고 주변의 도움을 활용해 행운의 기회를 잡아보세요. 로또 구매도 가볍게 즐겨보세요. 애정운은 서로에게서 특별한 요구 없이도 자연스럽고 따뜻한 사랑을 누릴 수 있는 날입니다. 서로의 애정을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어 오늘은 특히나 행복한 날이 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자신의 일에 대해 자신이 직접 처리해야 하는 날입니다. 남에게 의존하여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자신감 없는 행동으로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는 태도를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금전운이 좋아 당신에게 긍정적인 일들이 기대됩니다. 재물이 모여 오는 시기니 경제 계획을 세우고 이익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재물로 인한 스트레스를 해소할 기회도 있을 거예요. 애정운은 그런 특별한 인연을 만나는 날입니다. 사랑의 운이 상승하여 진정한 애정을 찾을 수 있어요. 이런 순간을 놓치지 말고 기회를 잡아보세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그동안 속으로 고민했던 문제의 해결책이 보이는 날이에요. 이제 기다렸던 것들이 이뤄질 수 있어요. 어려운 일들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을 거예요. 주변 사람들의 조언과 도움도 필요해요. 금전운은 오늘은 조금 들뜬 기분을 가지고 있을 수 있겠군요. 하지만 그 들뜬 기분 속에서도 신중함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빠르고 성급한 판단보다는 차분하고 균형 잡힌 판단이 필요하겠죠. 애정운은 새로운 도전을 시도해보세요. 일상에서 벗어나 영화관이 아닌 오페라를 감상하거나 오페라를 좋아했다면 야구장에 가보는 것도 좋습니다. 늘 반복되는 일상은 서로 간의 무료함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카스트로폴로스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